어, 저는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이거를 직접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건 처음이에요. 왜냐면 이게 사실상 어, 증명을 한다는 것도 좀 어려운 능력이라서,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다른 영상에서는 얘기했지만 직접적으로는 이야기를 하지 않다가 어, 다른 사람도 이런 능력이 있을까? 이런 궁금함도 있고 어, 그냥 이야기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어, 저는 정말 진짜 쓸데가리가 없을 정도의 능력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논란이 터지게 되는 사람을 미리 알 수 있는 능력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괴력이나 투시 능력 뭐 이런 거를 생각하셨으면은 실망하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제 저는 초능력이라는 게 무조건적인 물리적인 능력만이 초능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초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우선 저는 어, 연예인, 인플루언서, 뭐 운동선수, 유튜버, 뭐 개그맨 등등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 이 정도면 초능력이 아닐까 <laughs> 생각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건데 어, 사실 능력이라는 생각도 안 했었어요. 근데 이게 어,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면 처음에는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터질 줄을 알고 있었으니까 논란이 터진 기사가 나오면 그냥 <laughs> 그럼 그렇지 뭐 이러고 그냥 넘겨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능, 이게 능력이라는 생각 자체도 안 했어요. 왜냐면 그냥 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다른 사람들도 당연히 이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저는 일단 집에서 티비를 안 보거든요. 그 티비 자체를 아예 안 봐요. 그래서 어, 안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좀 보고 싶은 거를 직접 찾아서 보는 편이지, 그러니까 할 일 없이 그냥 재밌는 게 나올 때까지 티비를 돌리고 뭐 이런 거를 안 해요. 물론 뭐 티비에서 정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제가 뭐 그거를 어, 그 시간에 볼 수도 있겠지만 그 시간에 정확히 본다는 것 자체도 어려울 뿐더러 그냥 나중에 인터넷으로 보면 되니까 굳이 그 그러니까 티비 편성표에 만든 시간에 제가 구속되는 것 같은 느낌이 싫어서 굳이 뭐 그렇게 찾아서 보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정보나 이제 쓸데없는 어, 알고 싶지 않은 그런 거를 아는 게 좀 싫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과공감 증후군이 조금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슬픈 사연이나 슬픈 뭐 그런 걸 보면은 마음이 너무 신경이 쓰여서 그걸 안 보려고 해요. 왜냐면 보면은 어, 한동안 그것 때문에 어, 집중이 안 되고 그러니까 삶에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그런 이제 우울한 영상이나 뭐 그런 걸 보면은. 그래서 제가 제 시간이랑 정신을 쓰고 싶지 않아서 안 보는 편인데, 어, 물론 이거는 저만 티비를 안 보는 거지 부모님은 티비를 보시거든요. 그리고 또 어, 부모님이랑 저랑 이제 시간적으로 봤을 때 부모님이 먼저 퇴근을 하고 티비를 잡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티비를 보지를 못해요. 어차피 뭐 그것도 있고, 어, 그렇지만 이제 부모님이 티비를 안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이 티비를 볼 때 저도 이제 잠깐 앉아서 같이 볼 때도 있기도 하고, 뭐 이것 좀 봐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같이 보게 되는 경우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게 능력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부모님이 어떤 사람을 뭐 보면서 어, 이 사람 뭐 좋다, 이 사람 재밌다 뭐 이런 말을 하면은 저는 아, 저 사람 별로라고, 아, 조만간 뭐 언젠간 무조건 논란 한번 터지니까 <laughs> 너무 좋아하지 말라고 이런 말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어, 사람을 너무 좋아하게 되면은 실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논란 터지면 어, 저 사람 싫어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지 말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당연히 부모님도 안 믿었단 말이에요. 아니 네가 무슨 무당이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뭐 저 사람이 논란 터질 게 뭐가 있냐 뭐 이런 말을 한 적이 많은데 당연히 그럴만 하죠. 이게 뭐 말할 때마다 그게 맞는 것도 웃기고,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도 웃기잖아요. 아, 저 사람 논란 터지니까 좋아하지 마 이러는 것도 웃기잖아요. 근데 이게 말할 때마다 맞다 보니까 부모님도 믿더라고요. 이제는 처음에는 안 믿다가 이제 나중에 아, 보라고 내가 뭐라 그러지 않았냐, 저 무조건 터진다고 하지 않았냐 이러니까 이제 부모님도 아, 어떻게 알았냐, 막 뭐 아는 사람 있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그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근데 어, 이걸 왜 쓸데없냐고 하냐면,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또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논란이 터지냐 안 터지냐는 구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 웃긴 거죠.
그러니까 저, 저가 다른 사람한테는 막 이렇게 좋아하지 말라고 해놓고 정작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논란이 터지는 걸 몰라요. 그래서 이게 쓸데가 없다는 거고, 그리고 사실상 논란 터지는 걸 알아서 그걸 어디다가 쓰겠어요. 그리고 논란이 터질 것 같다는 걸 알고 있을 뿐이지 정확히 얼마 뒤에 터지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터지고 어떤 사건으로 언제 터지는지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뭐 조만간 논란 터집니다 이렇게 연락, 영상을 올릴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어, 이거를 알아봤자 쓸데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 주변 지인들도 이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얘기를 했고, 실제로 이제 지인이 뭐 어떤 연예인이나 누구 얘기를 했을 때, 아, 그 사람 별로다. 그 사람 이렇게 논란 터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실제로 터진 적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 주변 지인분들은 그 제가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laughs> 알아봤자 뭐 하냐는 거죠. <laughs> 쓸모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쓸데없는 능력이라는 거고, 저는 이 능력이 왜 생겼을까에 대한 생각도 좀 해봤는데, 음, 제가 예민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란 터지기 전에, 그러니까 어떠한 인물의 얼굴, 표정, 언어, 그냥 신체적인 움직임, 행동을 보면서 아, 이 사람 좀 상태 안 좋은데? 그런 불쾌감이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달라요. 그러니까 근데 이 사람이 아, 이 사람 좀 껄끄럽다 또는 변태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변태 같다는 말이 뭐 성적으로 변태 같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당연히 알 수가 없죠. 뭐 성적으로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사전적인 정의에도 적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래의 형태가 변화하며 달라짐 또는 그런 상태 또는 정상이 아닌 상태로 달라짐 또는 그 상태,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정상이랑 약간 다른 느낌이 드는 느낌을 제가 조금 더 남들보다 빨리 알아차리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스처나 말이 일반적인 사람을 약간 벗어난 느낌을 받는 것, 뭐 이런 거를 약간 변태 같다고 표현을 한 건데, 또는 뭐 말을 할 때 그런 단어 선택이나 억양, 언어에서 느껴지는 그런 온도가 뭔가 그 언어의 온도랑 맞지 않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따뜻한 말을 해도 따뜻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고, 뭐 이렇게 차가운 말을 해도 따뜻한 말이 따뜻한 온도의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있고, 있거든요. 근데 어, 이런 거에서 제가 조금 더 예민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느끼고, 또는 이제 말할 때 좀 골빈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논란이 하나씩 터지더라고요. 근데 또 저는 관상은 안 믿거든요. 관상은 저는 어, 정확하지도 않고 미신이라고 생각하는데 인상은 믿어요. 그러니까 관상이랑 인상이 차이가 뭐냐 이렇게 물으실 수가 있는데, 근데 관상 자체는 이제 타고나는 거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건데 뭐 성형수술을 한다고 하면 관상은 바뀌잖아요. 관상은 바뀐다고 하는데 인상은 저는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인상은 만드는 거거든요. 인상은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표정을 많이 짓고 어떠한 말을 자주 쓰고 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용하는 언어에 따라서 얼굴 근육이나 움직임이 계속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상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인상을 좀 중요하게 보는 편인데, 어떠한 문장을 말할 때 왜 그런 억양이랑 말투, 단어 이런 거를 사용하지? 좀 이해가 안 되네? 이런 생각이 들고 약간 그런 사람들에게 저는 껄끄러움과 불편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를 읽는 능력이 조금 뛰어나서 그런 거를 그런 사람들을 빨리 좀 가려낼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사람에 따라서는 뭐 십 분도 안 봐도 아, 이 사람 터진다 이런 사람도 있고, 그냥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런 생각은 안 했었어요. 뭐 논란이 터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하다가 뭐 특정한 어떤 영상을 보게 됐는데 어, 이 사람 별로 좋은 사람 아니네? 그냥 이렇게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완벽하게 싫고 이상한 사람의 느낌이 들어야 저는 확정을 짓고 논란이 터지지, 뭐 관심이 없는 사람이나 잘 모르겠는 사람들까지는 맞출 수가 없어요. 뭐 당장에 뭐 제가 어떤 사람을 알고 있고 어, 이 사람 논란 터지겠다 이러고 알고 있는 거랑 뭐 이제 어떤 사람이 갑자기 뭐 아이돌 누구 터지지 않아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그 아이돌을 알고 있지를 못하는데 판단을 할 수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더 쓸데없는 능력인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좀 봤을 때 어, 이 사람 터질 것 같다 이거지. 그냥 뭐 이름이나 뭐 얼굴만 보고 어, 이 사람 논란 터지네요, 안 터지네요 이렇게는 못해요. 그거는 뭐 초능력이 아니라 무당일 수도 있겠죠. 근데 웃긴 게 이거를 증명할 수 있는 것도 지인들밖에 없어요, 사실. 지인이나 가족밖에 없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댓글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아이돌 누구 논란 터질 것 같아요, 안 터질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뭐 이러면은 저는 논란이 터지지도 않았는데 이 사람이 논란 터진다고 제가 미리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또 거짓말로 뭐 감싸준다고 하고 안 터진다고 했는데 터지면은 이제 저보고 사기꾼이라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가불기 능력이에요. 근데 이제 친한 지인이 만약에 물어보면 당연히 이야기해주죠. 만약에 뭐 내가 뭐 요즘 누구 아이돌 좋아하는데 야, 걔 어떤 것 같냐, 뭐 논란 터질 것 같냐, 안 터질 것 같냐 이러면은 제가 알고 있는 아이돌이면은 당연히 바로 답이 나오고, 모르는 아이돌이어도 뭐 조금 어 그 친구 덕분에 일부러 이제 좀 찾아보다 보면은 터질 것 같은지 안 터질 것 같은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친한 지인이면은 뭐 바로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야, 걔 뭐 너무 좋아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어 알고 있어도 그냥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뭐 안티팬 되는 거고 뭐 고소당하고 뭐 이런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사건을 제가 미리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것도 좋은 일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거 재밌지 않나요? 뭐 좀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고 올려봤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제 쓸데없는 능력이 혹시 있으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한번 해주시고 제가 댓글로 이제 대화를 나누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순간적으로 영상을 만들게 됐고, 어, 항상 얘기하지만 이제 네이버 링크, 아, 네이, 네이버 링크가 아니라 이제 유튜브 설명창에 이제 네이버 링크를 항상 적어 놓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뭐 고민 상담 뭐 이런 거 언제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작성해서 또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